어, 뭐야, 나 못 맞는 거야. 아, 띵! 잡아, 빨리! 어, 뭐야, 이 새끼. 아, 나이.
난 케넨을 한다. 케넨은 top이다. Top은 텔이다. 난 텔을 쓸 줄 모른다. 난 점화 유저다. Top엔 딱딱이가 많다. 케넨은 딱딱이에 약하다. 하지만 케넨은 blue가 필요 없지. 그렇다면 mid다. 점화를 들어도 된다. 딱딱이가 없다. blue도 필요 없다. 케넨은 mid다. 구독은 센스다.
이겼다. 이겼어. 무조건 이겼어. 누누 mid야. 진짜 이거 지면 진짜다. 야, 코 박고 죽는다. 누누 mid 말이 되냐? 랭게임인데? 응, 처먹어? 평타. 최소 씨에스 삼십 개 이상. 렙 차이 일 이상 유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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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못 맞췄지롱.
오, 인사 제대로인데 응, 처먹어? 그렇지. 근데 더 처먹어? 또 처먹어? 그렇지. 계속 처먹어? 아우, 계속 처먹어? 아우, 계속 처먹어? 또 처먹어? <laughs> 아, 졸라 귀여워. 아, 처먹어? 어, 뭐야, 뭐야.
Nope.
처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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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어, 채 많이 채운다. 저런 걸 라인 유지력이라고 하는 건가? 번개 스턴 잘가. <laughs> 뭐야? 평타.
어흥.
평타. 평타. E 묻히고 던 평타 Q 평타. <laughs> 잘 먹을게. <laughs> 아, 던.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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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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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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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던, 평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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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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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응, 처먹어. 반개 처먹어. 던, 처먹어. 평타. 아, 너 뒤졌어, 미사일. <laughs> 귀여워. 어? 아, 조졌다. 나 궁 없는데. 아, 꺼져. 그렇지. 새끼 잡아야 돼. 새끼 잡아야 돼. 아하, 나이스.
어흥.
어, 뭐야. 아, 아, 스턴. 어, 조졌다. 어, 조졌다. 스턴. 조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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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졌다. 스턴. 꺼져. <laughs> 아까 말대로 되네. 렙 차이, 씨에스 차이, kill 차이 됐어.
못 받겠지? 앙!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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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느려, 느려, 느려. 아, 느려. 던. <laughs> 아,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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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오, 알아, 알아, 알아.
어흥.
알아. 아, 이거 뭐야? 아씨. 귀여워. 계속 잉거려. <laughs> 아, 아, 눈 졸라 귀여워. <laughs> 갈게, 갈게, 기다려봐. 앙, 앙, 앙. 어이, 뭐 온다. 아, 선. 그렇지.
어흥.
어, 뭐야, 나 뭐 맞는 거야. 아, 띵! 잡아, 빨리! 어, 뭐야, 이 새끼. 아, 나이스. <laughs> 어, 뭐야. 아, 나 저만 뭐야. 오! <laughs> 아, 귀여워.
유튜브 구독, 페이스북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